네, 반갑습니다. 상덕입니다. 오늘 이제 wriothesley의 캐릭터 플레이가 나왔는데요. 매번 원신에서 보여주는 캐릭터 플레이가 대부분 다 기대가 되었지만 wriothesley는 유독 좀 기대가 되는데요. wriothesley 기본 스타일이 복싱이다 보니까 이게 또 어떻게 나올지 궁금하거든요. wriothesley의 성품이나 성격 같은 경우에는 기존 PV와 메인 스토리에서 봤으니까 이번 캐릭터 플레이에서는 화끈하게 복싱의 면을 보여줬으면 좋겠습니다. 호요 버스.
응? 강철 사자단 토너먼트라.
보상은 대량의 특별 허가 쿠폰인데 반드시 무패 챔피언을 꺾어야 한답니다.
뭐지?
한번 나가볼까?
공장님 혼자요?
충분하잖아.
오! 뭐야 이거? 무투하는 거야? 쿠폰 처리! 오, 스포츠맨십.
혼자서 마지막까지 오시다니 역시 공장님이시군요.
응? 어떤 녀석인지 구경 좀 해볼까?
자, 이제 우리의 무패 챔피언을 모십니다. 규칙은 무제한. 마음껏 싸우시길 바랍니다.
하, 예상대로군. 일단 폐기 처분해야겠네.
야,
잘 가라고!
쿠폰 막 휘날리는 거야?
아파라.
이번 일을 교훈으로 삼도록 해. 또 경비장치의 안전장치를 멋대로 해제하는 사람이 있으면 제때 보고하고.
알겠습니다.
하지만 그 정도 상대는 돼야 만족하실 거잖아요.
그래서 보고하라는 거야. 어떻게 처리할지는 내가 결정하지.
오. 이번에는 기존의 스타일과는 또 다른 면을 보여주네요. 연출 자체가 만화 형식으로 만들어가지고 마치 1라운드 예선전부터 매치업을 하는 듯한, 처음에는 이제 보물 사냥단인 근육맨, 두 번째는 채무 처리인인 쿠폰 처리인, 세 번째는 해란기인 풍림 화산처럼 보이고요. 마지막은 투기장 챔피언이라고 하는 경비로봇 유니온 저스티스. 이런 식으로 투기장에서 매치업을 하는 듯이 보여주는 게 라이오슬리 설정이랑 정말 잘 맞아떨어졌다고 생각해요. 그리고 또 하나 소년 만화적인 것도 있거든요. 여기서 앞서 세 팀을 쓰러뜨렸을 때 딱 악수를 청해가지고 서로 손을 맞잡는 그런 장면.
음.
야, 주먹 인사까지.
혼자서 마지막까지 오시다니.
유치하게 보일 수도 있는 연출이긴 한데 어우, 이런 소년 만화적인 구도 제가 되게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이런 구도라든지 만화적인 연출을 봤을 때 동생 게임인 스타레일에서 루카라는 캐릭터가 라이오슬리랑 약간 겹쳐 보이긴 했어요. 루카도 스타레일에서 격투기장의 챔피언이기도 하고 똑같이 무투, 복싱 스타일의 한쪽은 로봇팔이거든요. 또한 소년 만화적인 클리셰를 잔뜩 넣은 캐릭터다 보니까 이런 소년들의 마음을 뜨겁게 만드는 그런 연출이 가미되어 있거든요. 2D 전환도 마치 선수가 스테이지에 딱 올라섰을 때 조명이 꺼지고 스포트라이트를 본인이 다 받는 그런 연출인 게 되게 좋았어요.
충분하잖아.
여기 방금 들으셨는지 모르겠지만 땡땡땡 세 번의 종이 울리거든요. 깨알같이 타임벨 효과도 넣었더라고요. 그리고 대미를 장식하는 원소 폭발 연출.
잘 가라고!
이런 연출은 예전에 봤던 데이아가 살짝 떠오르기도 했어요. 데이아도 메탈 음악에 맞춰가지고 강렬한 연출을 보여줬거든요. 마지막에 시그윈과 라이오슬리가 대화하는 장면에서 아, 얘도 진짜 전투광의 기질이 있구나 라는 걸 느꼈습니다.
알겠습니다.
하지만 그 정도 상대는 돼야 만족하실 거잖아요.
그래서 보고하라는 거야.
어떻게 처리할지는 내가 결정하지.
어찌 보면은 타르탈리아랑 좀 잘 맞지 않았을까? 타르탈리아가 메로피드에 온 다음에 공작 보고 얘 나랑 동료다 이런 걸 느꼈을 수도 있어요. 타르탈리아랑 라이오슬리가 서로 대결을 펼치면은 싸우면서 서로 막 웃고 있을 것 같아가지고 야, 이것도 볼만하겠는데요. 깨알같이 시구인도 귀여웠던 것이 초반부에 이렇게 돌아다니기도 하고 마지막에 흩날린 이 스티커도 제가 보기에는 시구인이 그려주거나 한 것 같거든요. 라이오슬리와 시구인도 꽤나 케미가 좋아 보이던데 이 둘의 조합도 스토리에서 좀 더 많이 봤으면 좋겠습니다. 전반적으로 그동안 원신에서 보여준 스타일이 아니라 좀 새로운 스타일의 연출을 보여줘가지고 보는 내내 재밌었습니다. 다만 조금 아쉬웠던 것은 그 라이오슬리가 펀치를 날리는데 그 펀치에서 타격감이 좀 나는 적게 느껴져가지고 확실히 때리는 그 느낌도 잘 살려가지고 넣었으면 어땠을까 그런 아쉬움이 조금 남긴 합니다. 그래도 진중한 스타일을 계속 가져간 게 아니라 라이오슬리만이 담을 수 있는 그런 호쾌함을 보여준 것 같아가지고 보는 내내 눈이 즐거웠습니다.